어? 나 이렇게 줘.
또 뭐 할래?
꽃받침.
야, 저 재밌냐?
근데 머리 어떻게 수습하지?
여기까지. 수고하셨습니다.
왜 그랬어? 빠뜨린 다음엔 어쩔 생각이었는데? 뭘? 갑자기 뭔 쌉소리야. 봤어. 함부로 돌발 행동하지 마. 책임 못 질 행동은 더더욱. 뭘? 내가 뭘 어쨌다고 지랄이야. 설마 지금 하린이 얘기야? 나도 다 봤어.
빨리 본인 거 가져가.
고마워.
나 자기 거 빨리 확인해서.
비켜 비켜. 하린아, 만 이 숙소 쓰는 거야? 우리 방은 어디야? 제일 럭셔리한데? 자, 가자.
받은 사람들부터. 여기 아니야. 너 앞으로. 누가 너 앞으로 가. 너 앞에 여기. 뭐 이렇게 우물쭈물할 번호로 묶어주기 전에 빨리.
혜준아, 우리 방 올래? 그래. 아, 아니. 은정아, 뭐해?
제씨. 여기 빨리 이동 빨리.
다른 애들은
축하합니다. 자, 집중. 하린이 본 사람?
방해 없냐?
봤다며.
확장판처럼. 할인이 F등급이 없으니 벌칙 대상자는 심은정. 원장 임시 오늘
안건은? 존나 개념이 없네.
니들은 열심히 떠올려.